안녕하세요. 부드림TV의 안소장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곳은 해링턴스퀘어 103동 48평 B타입입니다. 초고층으로 공원이 보이는 라인이라서 인기가 많은 곳입니다. 평면도를 보시면 방 3개, 욕실 2개의 구조로 전용 면적은 34.5평입니다. 4베이 구조로 거실과 모든 방에서 공원 전망이 예쁘게 펼쳐집니다. 거실과 주방이 오픈형으로 창이 양쪽으로 있어서 개방감을 주는 모습입니다. 주방 쪽 창을 먼저 보여드릴 건데요. 이 창은 배치도로 봤을 때에는 앞에 시티파크 단지가 있어서 좀 막히지 않으려나 했었는데 실제로 들어가서 보니까 건물 사이로 한강과 공원이 살짝씩 보여서 생각보다 괜찮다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주방에서 거실을 바라본 모습입니다. 보이는 벽면에 아트월이 있어서 TV를 설치하실 수 있게 콘센트나 인터넷선이 내장되어 있습니다. 소파에 앉아서 창밖을 바라보면 아름다운 공원 전망이 펼쳐지는데요. 현재는 용산 부대 안이 보이고 있지만 추후 용산민족공원이 완성되면 지금보다 더 좋은 풍경이 보일 예정입니다. 굳이 집 밖에 나가지 않아도 집 안에서 그림 같은 전망을 편하게 감상하실 수 있습니다. 주상복합의 단점이었던 환기 문제도 큰 창이 활짝 열리는 구조라 문제없습니다. 해링턴스퀘어 주방 모습입니다. 큰 아일랜드 식탁이 눈길을 사로잡는데요. 주방은 이탈리아 대표적인 주방 브랜드인 엘리카와 보피 제품이 설치되었습니다. 그 외 옵션으로는 오븐 레인지, 콤비 냉장고, 식기세척기, 인덕션 등이 있습니다. 주방 안쪽에 있는 다용도실입니다. LG 브랜드의 세탁기 건조기가 설치가 되어 있는데요. 맞은편의 빈 공간은 김치냉장고 자리로 이런 것들은 모두 유상 옵션이라서 집집마다 컨디션이 다릅니다. 간이 세면대와 음식물 처리기도 있습니다. 주방과는 미닫이 문으로 깔끔하게 분리해서 사용하실 수가 있고요. 아파트 사전 점검이 7월 18일부터 20일까지 있었는데요. 정말 많은 분들이 다녀가시고 또 실제로 계약이 바로 이루어지기도 했습니다. 집을 본 후에는 금액이 변동하는 추세이기 때문에 구하시는 분들은 서둘러 연락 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거실에 가까운 첫 번째 침실입니다. 방마다 천정에 빌트인 에어컨이 있고요. 거실과 동일한 전망인 용산 부대안이 보이고 있습니다.
남산타워까지 한 번에 쫙 보이기 때문에 남산의 좋은 기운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내부에는 빌트인 붙박이장이 있어서 따로 가구 구매 없이 실용적으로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바로 옆 방도 크기가 거의 동일한데요. 거실을 포함해서 모든 방마다 공원 전망이 보이는 것이 103동 2호 라인의 장점입니다. 아침마다 일어나서 이런 전망을 본다면 기분 좋게 하루를 시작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역시 내부에도 붙박이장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작은 방들 맞은편에는 거실 공용 욕실이 있습니다. 넓은 세면대랑 거울 수납장, 욕조, 양변기가 있습니다. 제가 직접 촬영을 하였는데 보시다시피 이날은 촬영도 하랴 전화도 받느라 굉장히 바쁜 하루였습니다. 침실 두 곳을 지나 안방에 도착했습니다. 안방에만 베란다가 있는데요. 베란다 천정에는 빨래 건조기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안방 외부 전망도 녹음이 푸르른 예쁜 전망입니다. 안쪽 문을 열면 실외기실이 나오는데요. 남는 공간에 수납도 조금 가능합니다. 안방 내부의 파우더룸은 미닫이 문으로 분리가 됩니다. 빌트인 화장대가 있고 드레스룸도 바로 옆에 붙어 있습니다. 깊이가 깊어서 옷가지랑 가방 등을 수납하시기가 편리합니다. 안방 욕실입니다. 세면대가 길어서 욕실 용품을 편하게 늘어놓고 사용하실 수가 있고요. 거울 수납장과 샤워부스가 있습니다. 용산 해링턴스퀘어 48평 B타입 103동 2호 라인 소개시켜드렸고요. 매매 전세 월세 가격입니다. 현재 수량은 전세가 가장 많고요. 이 외에도 다양한 금액으로 나와 있습니다. 드림부동산은 효성 해링턴 단지 내 105동 1층 28호에 입점합니다. 더 궁금한 점은 전화로 문의해 주시고요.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와 구독도 꼭 눌러주세요.